우리가 은혜 받을 말씀은 역대하 8장 17절에서 18절, 9장 1절부터 12절 말씀까지를 보겠습니다. 한 4절 되는데요. 그냥 천천히 끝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 제가 여러분 18절 이렇게 돌아가면서 읽겠습니다. 그때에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 게벨과 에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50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 가져왔더라. 9장 1절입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해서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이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고 당신을 세워 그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9절입니다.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묵상한 본문은 솔로몬의 통치 기사 결말입니다. 시작 때와 마찬가지로 솔로몬은 지혜와 부귀 영화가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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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강조되는 점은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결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솔로몬의 자국의 군사력을 정비하고 인적 자원을 확보하며 해상무역과 외교 관계를 통한 대외적 경제 확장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역을 하는 나라는 두로왕 후람과 스바 여왕과의 교류를 번갈아 전개합니다. 솔로몬은 두로와 협력하여 지중해뿐 아니라 홍해를 통한 해상무역을 본격적으로 진출합니다. 홍해 무역의 주요 거점 지역은 에시온게벨, 엘룻으로 아카바만 북쪽의 항구 도시들입니다. 에시온게벨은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쳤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출항한 배들은 홍해를 따라 아라비아, 아프리카, 인도 방면으로 광범위한 무역을 수행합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볼 도시는 오빌이라는 도시인데 남서 아라비아나 아프리카 동부의 항구 도시로 추정되며 금산지로도 널리 알려진 지역입니다. 오빌의 위치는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근거로 보면 오빌은 아카바만과 홍해를 공유하여 도착할 수 있는 장소였던 것만은 확실합니다. 오빌은 성경에서 자주 유명한 금산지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에서 또 욥기에서 언급되고 있는 금산지입니다. 후람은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어 세입금으로 대신 금을 받았는데 그 금의 양이 얼마나 많았는지 금 450달란트를 얻어 솔로몬에게 상납합니다. 그냥 주는 돈이 아니라 <coughs> 이것이 세금으로 받은 양인데 그 양이 우리 1톤 트럭으로 15대분, 15톤 트럭이나 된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의 세금을 받아옵니다. 이것만 봐도 솔로몬의 무역활동이 얼마나 활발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무역활동을 활발히 하는데 그곳에서 금을 포함하여 나무와 보석도 함께 들여옵니다. 9장에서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저는 어렸을 때 이 영화를 봤습니다. 솔로몬과 시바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그때 이 여인의 그 여배우가 어찌나 매혹적이든지 우리는 그냥 그 여인에게 빠졌었는데요. 너무 이쁘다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 여인이 등장합니다. 지금 예멘으로 알려진 스바의 여왕인 그 여왕이 고급 향료와 금, 보석 등을 가지고 고급 교역품을 중심으로 그 유명한 지역에서 이제 옵니다. 솔로몬이 주의 이름과 함께 세상에 널리 알려지자 스바 여왕은 이 소문을 듣고 거의 200km, 그때 당시 200km는 2000km, 2000km는 정말 긴 장거리 여행입니다. 여인의 몸으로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들을 들로 솔로몬을 시험해 봅니다. 당신이 지혜로우면 얼마나 지혜로워 이렇게 하고 시험합니다. 하나 이 시바 여왕이 여기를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그가 여기 와서 정말 솔로몬의 지혜를 시험하기보다는 그가 이 사람하고 교역하면 정말 돈이 남을지 또 이득이 있을지 이것들을 더 염두에 두고 왔던 것 같습니다. 위험한 여행의 것들을 무릅쓰고 여인의 몸으로 외교와 무역을 염두에 두고 여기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여왕은 찾아올 때 수많은 수행원을 대동하고 찾아옵니다. 여러 가지 향료, 많은 금과 보석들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찾아옵니다. 그 규모가 큰지 얼마나 큰지 사람들이 놀랄 정도였습니다. 그는 솔로몬에게 이르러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그 수수께끼 세 가지를 지금 새벽이라 말할 수는 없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거 좀 맞춰달라고. 우리가 뭐 점쟁이가 맞힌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네가 맞춰봐 달라고. 여러분, 상대의 마음을 읽는다? 그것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 여왕이 자기에게 묻는 물음에 정확하게 대답합니다. 솔로몬이 몰라서 여왕에게 대답하지 못한 것은 하나도 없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수천 개의 잠언과 노래는 물론 식물, 동물, 파충류, 물고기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지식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아버지 다윗이 솔로몬에게 어릴 때부터 모든 것들을 가르쳤던 것 같습니다. 그의 뛰어난 지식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며 그의 명성이 소문날수록 하나님의 섭리와 능력도 함께 전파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이 온갖 지혜를 갖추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또 그가 지은 궁전을 두루 살펴봅니다. 왕의 식탁에다가 차려놓은 요리와 신하들이 둘러앉은 모습, 그리고 그의 관리들이 일하는 모습과 그들이 입은 제복과 술잔을 받들어 올리는 시종들과 주님의 성전에서 드리는 번제물을 보고 넋을 잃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규모도 대단했고 또 그 정교함도 대단했고 세심함도 엄청났기 때문입니다. 신하들의 입은 제복을 공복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공식 복장입니다. 성정으로 올라가는 층계가 얼마나 장엄하든지 정신이 황홀하여 정신을 차릴 수 없었다고 하니 솔로몬 왕궁이 얼마나 또 정말 멋있었는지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님께서 이루신 업적과 임금님의 지혜에 관한 소문을 내가 내 나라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들은 소문보다 여기 와서 확인하니까 훨씬 더 당신은 훌륭하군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니 오히려 내가 들은 소문은 사실의 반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님께서는 내가 들은 소문보다 지혜와 복이 훨씬 많은 분이심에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스바 여왕은 여기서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들여서 솔로몬을 칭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는 것을 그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위해 그를 왕으로 삼으셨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저분을 저 자리에 앉히는 게 그 이유가 있었구나. 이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분을 예비하셨구나. 아마 그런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이유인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견고한 나라를 만들려는 목적이 있다는 것을 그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솔로몬을 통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려 하시고 계시구나 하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엄청난 효과가 있었고 정말 감동이 있었겠죠. 스바 여왕은 이런 말을 합니다. 임금님, 임금님의 백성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아, 이 소리 들을 때 얼마나 좋았을까요? 임금님 앞에 서서 늘 임금님께 지혜를 배우는 저 신하들 또한 참으로 행복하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얼마나 왕을 잘 모신다는 것, 왕을 잘 뽑는다는 것, 리더를 잘 뽑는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누구에게는 상전이 되고 누구에게는 아랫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지혜로운 지도자는 아랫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자입니다. 함께 일하는 사람들도 행복하게 해주는 자입니다. 이 사람과 함께 있는 사역, 일 모두가 그 가치를 경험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정말 행복한 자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말씀 아래서 날마다 성경을 통해서 매일 지혜의 말씀을 배우니 우리도 행복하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에 감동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님의 주 하나님께 찬양을 돌립니다. 정말 귀하죠. 예. 이게 믿지 않는 사람이 우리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게 하는 삶, 이 삶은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을 좋아하십니다. 임금님을 이스라엘의 다스리는 왕좌에 앉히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왕좌에 앉힌 게 분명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셔서 임금님을 왕으로 삼으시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게 그냥 결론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방 여인, 이방의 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높이 높이 올려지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의 이 고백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한 사람의 지혜자를 보고 열국의 왕이 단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당신의 하나님은 당신을 정말 좋아하신다. 이 말은요, 하페츠라고 하는데 좋아하다, 기뻐하다고 동일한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어떠함을 그렇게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이 당신의 어떠함을 그렇게 좋아하셨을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는지 그것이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어떻게 들었습니까? 라고 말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솔로몬 당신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좋아하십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좋아하면 할 말 다 하죠. 청년들이 자매를 좋아하면 할 말 다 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결혼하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합니다. 별거 다 갖다 주고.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 어떠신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솔로몬의 존재 자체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이방 여인 스바 여왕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왕이 자기 딸 미갈과 다윗과 결혼시키려고 종에게 지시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에게 가서 이렇게 전해라. 왕이 그를 뭐 한다고? 하페츠한다고, 기뻐한다고 전해라. 이때 당시 정말 결혼을 하려면 신부집에 내야 되는 지참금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왕의 가문과 결혼해야 되면 다윗이 가진 걸 모두 다 털어도 부족할 것입니다. 근데 둘째 딸을 꼭 왕으로 삼고 싶었습니다. 첫 딸을 실패하고 두 번째 딸 미갈을 왕으로 삼고 싶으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그 신하들에게 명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기를 조용히 가서 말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니 그런즉 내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이렇게 열왕기 사무엘상 18장 22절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기뻐하고 어떤 사람을 좋아하면 간도 빼주고 싶잖아요. 저도 그런 적이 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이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제 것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이것을 들여서 저분이 일을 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이 삶에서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울이 작은 딸 미갈을 아내로 주겠다는 사울왕의 제안에 대하여 다윗이 크게 신뢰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울은 다윗에 대한 자신의 제안이 맏딸 메랍의 경우와는 달리 반드시 이해될 것임을 다윗에게 확신시킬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을 했던 것입니다. 이만큼 이 단어는 정말 너를 신뢰해, 너를 좋아해, 너를 기뻐해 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방 여인의 입에서 솔로몬을 향하여 당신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왕은 금 220달란트, 120달란트를 아주 많은 향료와 보석을 왕에게 선물합니다. 선물의 양이 이렇게 많습니다. 솔로몬 왕은 스바 여왕에서 받은 향료와 보석을 어느 누구에게도 다시는 받은 적이 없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정말 마음을 정말 다 아주 홀랑 뺏긴 것 같습니다. 그 후 오빌에서 금을 싣고 온 히람의 배들이 오동나무 재목과 보석을 대량으로 실어옵니다. 그러니까 수입에 들어옵니다. 솔로몬은 오동나무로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음악가들이 연주할 수금과 비파도 제작합니다. 오동나무가 단단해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많은 오동나무 목재가 예루살렘에 반입된 일은 그때 이후로 오늘까지 한 번도 없었다. 한 번도 없는 일들이 오늘 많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배들은 대단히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가지고 왔는데 왕은 이 백단목으로 주님의 성전과 왕궁의 계단을 만듭니다. 여러분, 백단목은 어떤 나무냐면요, 향기가 나는 나무예요. 여러분, 향기는 참 기분이 좋잖아요. 오늘까지 이런 나무를 또 거기서 이것도 오늘까지 본 적이 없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단목의 학명은 산타룸이라고 하는데 백색을 띠는 목재입니다. 나무에서 좋은 향기가 나서 향수를 만드는데도 사용했다고 합니다. 스바 여왕의 방문은 그녀와 사절단의 귀국 소식으로 마무리됩니다. 솔로몬 왕은 스바 여왕에게 왕의 관례를 따라 답례품을 받고 또 답례품을 준 것 밖에도 그 여왕이 요구하는 대로 가지고 싶어하는 것은 모두 주어서 돌려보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후한 대응은 그의 부와 호의의 크기뿐 아니라 지혜를 나누는 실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부를 통해 이스라엘의 명성과 하나님의 축복이 열방에 알려지는 계기가 됩니다. 이 소문은 널리 널리 퍼져나갑니다. 그 시바 양이 보통 여인이 아니잖아. 그런데 이 여인이 가서 감복을 했대. 그 솔로몬과 무역을 하면 우리가 충분히 이득을 얻을까, 이런 소문이 아마 전 세계로 퍼져나갔겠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솔로몬과 동일한 지혜를 여러분 주셨다고 믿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그분은 우리 내면에 자리하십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 자체를 품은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지혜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번도 사용하시지 않으시지요? 또 그리고 사용하시는 분도 정말 이것까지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 예수 믿고 똑똑해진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예전에도 똑똑한 소리다는 소리는 들었는데 저는 머리가 아주 비상하다 이런 말이 아니라 제가 지혜롭게 되었다는 것을 제 자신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영으로 자리하시기 때문에 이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지혜를 쓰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으시고 세상에서 지혜를 쓰는 방법, 하나님께 하나하나 다 물으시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드러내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지혜의 종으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스바 여왕이 말처럼 세상이 하나님의 당신을 기뻐하셔서 그 자리에 앉게 하셨고 여호와 하나님은 여호와를 위하여 당신을 높이셨습니다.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이 말씀 붙들었습니다. 하나님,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제가 어떨 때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떨 때는 자신이 없을 때가 있어요. 막 깊은 환우가 찾아와서 기도해 달라 그러면 그런 주저함이 생길 때가 있어요. 내가 기도하면 나을까? 그런데 최근에는 그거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집사님, 권사님, 제가 기도하면 나을 것을 믿습니까? 믿는다고 하면 안심하고 주님 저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럼 놀랍게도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상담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분에게 하나님은 이런 마음을 주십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되게 상담의 결론에 가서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하여서 집사님의 가정에, 권사님의 가정에 이런 일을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때 그 말들이 지혜롭게 그렇게 그 가정에 이렇게 심겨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듣게 하실 것입니까? 그렇게 하시고 싶으십니까? 오늘 여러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들리는 삶, 여러분이 능히 사실 수 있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7절 말씀으로 기도합니다. 7절입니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주님, 제가 복된 자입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주님을 알게 된 저는 이제 지혜와 함께 있음을 인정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종이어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신하여서 감사합니다. 항상 당신 앞에 서서 어떻게 해야 할지, 이 길이 옳은 길인지 늘 기도하며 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때마다 주님은 제게 말씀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지혜의 말씀을 제게 들려주셔서 제가 헛되이 행하지 않도록, 방자히 행하지 않도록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자의 자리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 이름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는 자리입니다. 하나님, 저의 삶을 사랑합니다. 저 인하여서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이 시간에 간절히 간구하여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을 알게 된 것, 아버지 땅에 어떤 신을 믿은 것으로 이것을 아버지 하나님 대신할 수 있을까요?
아버지, 저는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은 아버지 나와 아버지 함께 계시기로 결정하시고 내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제 아버지 지혜를 가진 자입니다. 말씀은 품은 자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도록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독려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귀하게 말씀을 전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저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님을 믿는 것이 아버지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정말 부러움이 대상이 되고 아버지 저렇게 하기 위해서 믿어야지, 나도 저분과 같은 그러한 일을 해야지, 이렇게 아버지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감사합니다. 솔로몬에게 주었던 그 지혜가 나에게도 있음을 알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지혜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발휘하는 자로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8절 말씀으로 한 번 더 기도하시다가 여러분 충분히 기도하시고 귀가하시고 또 오늘 삶의 자리에서 또 직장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정말 귀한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8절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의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솔로몬의 이야기는 바로 나의 이야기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좋아하셔서 기뻐하셔서 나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게 하셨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 말씀 여러분 붙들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를 영원히 사랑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 삼아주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습니다. 내가 그런 사람입니다. 이 아침 이 황홀함과 이 충만함이 오늘 아버지 우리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기쁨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 나아가 제사장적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주님 주신 지혜로 열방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통로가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그렇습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은혜와 아버지 그 놀라우신 사랑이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아버지 인지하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렇게 살겠습니다. 솔로몬처럼 살겠습니다. 솔로몬과 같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께 아버지 언제나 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의 사랑과